예측하는 게 뭐야? 포인트 도박? 나 왜 그런 거 없냐? 투표도 생겼네? 그냥 간단하게 해봐야겠다. 악녀는 크리스마스 때 약속이 있다. 1번 네, 2번 아니요. 오케이, 시작한다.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내 현실 약속입니다. 1번, 2번 이렇게 하는 거구나. 없다에 올인? 신기하다. 반반이네 거의. 곧 끝나갑니다 선생님들. 야, 재밌다 이거. 너네 제발 제발 하는 거 재밌다. 오케이, 예측 결과 선택. 다라단 딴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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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 야! <laughs>
8700포인트 달달하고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측 결과는 아니오였습니다. 하나 더 해볼까? 악녀는 우결을 다시 할 생각이 있다. 손에 메꿔야 돼. 이게 도박에 미친 건가? 야, 너 이미 많이 잃었잖아. 그만해. 대출이 필요해. 야, 너네들 미쳐가는 거 보니까 너무 재밌다. 오케이, 마감했고. 공짝짝 공짝짝 딴. 역배 성공! 안 돼! 아, 우결할 생각 없었지. 그래서 근데 너희들이 다 그렇게 마음을 먹으니까 내가 삐뚤가 살아가네. 야, 그럼 우리 진짜 터토로 해보자. 사다리 타기 어때? 홀짝으로. 오케이, 예측 시작할게. 악녀의 건전 놀이터. 내가 OX로 해놨거든? 무조건 O로 선택할 거야. 가보자, 가보자. 여러분 빨리빨리 하세요. 자, 홀이냐 짝이냐 곧 마감입니다 여러분. 제발 엄마 사랑해, 엄마 사랑해. 지금의 너네 간절한 마음은. 아, 잠깐, 언니 뭐야? 초홍 언니가 지금 1번이네? 1번이면. 자, 간다 얘들아. 간다, 가자, 가자. <laughs> 아, 야, 초홍 언니 땄네. 나이스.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볼까? 야, 홀이 더 딱 반이야. 50대 50이야. 기가 막히게. 홀 축하드립니다.
다 끝났다.
<laughs> 아, 홀 축하드립니다. 매니저로서 참가 못한다고? 아, 매니저 참가 못해? 아, 초홍 언니가 매니저가 아니었어? 초홍 언니가 매니저가 아니었다는 것도 충격이고 매니저는 참가 못한다는 것도 더 충격이야. 초홍 언니 이제 참가하지 마. 언니 매니저야. 다 여러분, 여러분! 뭐. 야, 그럼 이번에 뭘로 해볼까? 아마한테 전화 걸어서 사귀자고 했을 때 그걸 받아주냐 안 받아주냐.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내 연락처 주소에서 가나다라 순으로 갈게. 처음이 김돌복이거든요? 김돌복 위치 김뚜띠라서 김뚜띠 밑에 김성윤이거든요? 마감됩니다. 김규식은 저장이 안 돼 있어요. 자, 가봅니다. 김돌복한테 전화 먼저 하겠습니다. 안 받는다. <laughs> 일단 김돌복 안 받아요. 아니, 다 이 시간은 원래 잘 시간이라서. 김성윤 방송 중이라고? 다음 김성윤 갑니다. 이거 성윤이 받으면 무조건 받아줄 거거든요? 내가 봤을 때. 여보세요? 자기야.
뭐야?
우리 그만 이제 헤어지자.
응?
<laughs> 이거 안 받아준 거다. 얘들아, 이거 안 받아준 거야. 자, 성현아, 너한테 대답 줄게. 내가 지금 산 상황극을 받아준 거야, 안 받아준 거야?
받아준 거지.
이게 어떻게 받아준 거야, 새끼야. 야, 이게 어떻게 받아준 거야? 이게 어떻게 열심히 받아준 거야?
헤어지자고 해서 받아줬잖아.
아이, 감정이입을 안 했잖아.
그래?
안 받은 거 준 거지?
쟤 그래라고 다시 대답한 거야, 감정 넣어서.
너무 밝았는데 죽고 싶어? 너 여자친구가 헤어지자 그러면 그런 식으로 받아들여?
헤어지자는 데 이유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
성현이 여자친구 없었잖아.
씨.
그러면 비읍으로 한번 해볼까? 비읍. 자, 제가 불러드릴게요. 첫 번째 박리타, 두 번째 박준석, 세 번째 핑맨. 그 밑에 범퍼거든요. 내가 그래서 범퍼 절대 안 받죠. 박준석도 웬만하면 안 받을 거예요, 이거. 리타면은 가능성 있어. 박찬우도 가능성 있어. 오케이, 한번 해보자. 과연 리타가 어떻게 나올까? 리타가 과연 받을까 안 받을까? 자, 거세요, 거세요. 마감 완료했고요. 전화 걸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박리타가 전화를 받을지. 아이, 뭐야? 어? 이 정도까지 안 받으면? 이 정도까지 안 가면 설마? 자, 박준석한테 가겠습니다.
나 지금부터 버렸다 이 말이야.
얘도 안 받아? 이런 박찬우인데? 설마 범퍼까지 가냐? 범퍼까지 가면 그냥 안 할게요. <laughs> 박찬우 안 받으면 그냥 안 받는 걸로 할게요. 서강수 하자. 범퍼랑 비슷한 서강수 어때? 자기야.
아? 여보세요?
자기야, 이제 우리 헤어지자.
그런 사람 몰라요?
너무한 거 아니야?
이게 무슨 일이야 갑자기?
누나 방금 상황극 같은 걸 했잖아. 넌 받아준 거야, 안 받아준 거야?
나 받아줬지?
이게 어떻게 받아준 거야? 이거 다 받아준다 그러네, 이거!
나 모든 걸 다 걸고 혼신의 힘을 다해서 받아줬는데?
나 너랑 안 놀아. 오케이, 이번엔 이응으로 갈까? 이응은 좀 많다. 자, 첫 번째 아구이뽀, 두 번째 애덕, 세 번째 양노을, 네 번째 양아지, 다섯 번째 양주아, 여섯 번째 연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차피 여섯 번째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서 애덕이가 절대 안 받습니다. 양노을도 안 받아요. 연다도 잘 모르겠어요. 양아지도 안 받을 것 같아.
이번엔 받아준 거 맞는지 확인하지 말자.
그러면은 확실하게 하자. 우리 헤어지자 했을 때 왜 그래? 난 못 헤어져. 거나 아니면 그래 헤어지자. 이렇게 연인으로서 받아주는 거면 받아준 거. 랜덤 해볼까? 사다리 타기 해볼까? 랜덤? 랜덤이 더 재밌겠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장님들. 나 한번 미리 봐야겠다. 1번 누군지. 어! <laughs> 연다가 됐어. 받아줄지 안 받을지 모르겠어.
네, 누나.
자기야, 우리 헤어지자.
아, 누나, 갑자기? 에, 갑자기? 에, 무슨 일이야? 사실, 왜?
<laughs> 그래, 이거 안 받은 거다. 야, 이게 이렇게 되네. 나 연다는 받아줄 줄 알았는데.
연다님 밤길 조심하십시오. 연다님 밤길 호위하러 갑니다.
아, 악사장 차배 짜게 해준다며 악사장 믿고 전부 꼬라박았는데 이게 뭐야?
아, 사장님 미안합니다.
나 도박에 재능 있을지도. 도박들 성공한 사람들로 강원랜드 홍보합니다.
안 돼! 그건 아니야! 그 길을 가지 마, 이 자식아. 조금만 더 해볼까? 계속 이런 걸로 가면 또 재미없잖아.
아이고, 그래요. 앵보님 말씀해보세요.
아, 여기 그 자기가 좋다고 해갖고 사장님 제가 주사 하나 드렸는데 주사위 굴리는 겁니다. 그럼 들어가 보십시오. 주사위 종류를 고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하나씩 굴려갖고 합을 맞추는 겁니다. 뭐 이상 뭐 이하로. 이걸로 싹 하면 이제 애들이 이제 개거품 물거든요. 이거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저도 참가하겠습니다. 나 침 나와잖아. 빨리 빨리 합시다. 참가하러 가겠습니다. 형.
아, 주사위 합계가 20 이상, 20 미만으로 할게요. 아, 하나씩 굴릴까? 그거 꿀잼이겠네. 하나씩 굴리겠습니다. 하나씩. 자, 가보자, 가보자. 호로록. 와, 10! 와, 이거 진짜 모른다. 야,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좋아요. 새로 하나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 갈게. 간다. 짝. 와! <laughs> 사장 나왔어. 마크 꽃도박은 뭐야? 꽃도박은 뭐야? 어, 꽃! 있어, 있어! 2개 이상 2개 미만으로 할까? 홀짝으로 가자, 홀짝으로. 그러면 홀짝으로 가자, 홀짝. 짤자리로 걸어. 이러면 <laughs> 언팔합니다. 어, 홀이 더 많네. 어, 의외인데? 야, 범수야, 어디다 걸었냐, 너? 짝! 홀 나와라, 홀 나와라, 홀 나와라. 오케이, 여러분 끝났습니다. 가봅시다. 자, 가봅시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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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짠! <laughs> 범수 잘 가고! 범수 잘 가고! 알았어, 진정해. 얘들아, 한 번 더 해보자. 한 번만 더. 행운 곡괭이로 다이아 캐서 홀수 짝수? 이게 찐마? 이거 딱 끝나고 가는 거다. 어, 가자, 가자, 얘들아, 가자! 가자. 다이아도 막 가자. 짝이어라, 짝이어라! 오케이, 4개! 오케이, 8개! 11개? 자, 모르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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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모르겠다. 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 <laughs> 간다! 12개! 역배 가자! 나이스, 이거지! 내가 형만 믿으라고 했잖아!
믿고 있었다고 형 주엔자.
그럼, 그럼! 추억이 다시 돌아온다.